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학우 여러분, 아주알리미 효정입니다. 여러분, 시험이 드디어 모두 끝났습니다. 예상되는 결과와는 상관없이 모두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최선을 다했다면 그걸로도 대단한 일이고 아직 저희에겐 기말이라는 기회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 일단 시험을 잘 마친 우리에게 박수를 쳐줍시다. 혹여나 아직 과제나 시험이 남아있더라도 제가 끝까지 응원할게요. 그러면 이 후련한 마음을 가득 담아 함께 아주대학교 십일월 일일차 소식 들으러 떠나볼까요? 먼저 학사 소식입니다. 저번 주에도 말했었죠. 이천이십사 학년도 동계 계절학기 국내 학점 교류 신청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저번과 신청 가능한 학교가 달라졌는데요. 현재는 동국대학교, 한양대학교 에리카, 한양대학교, 한신대학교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신대학교는 십일월 일일까지, 에리카와 동국대학교는 사일까지, 한양대학교는 오일까지 접수 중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날짜 맞춰서 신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파란학기제 중간교류회 온라인 전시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학생회관 앞 잔디광장에서 시행된다고 하는데요. 파란학기제에 참여 중인 팀들의 성과물도 보고 참여했던 선배님의 강연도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파란학기제에 관심이 있고 참여하실 예정이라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익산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현재 익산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전국 대학 및 대학원에 재학 중인 자가 바로 그 대상인데요. 재학생뿐만 아니라 휴학생도 신청 가능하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일일까지 익산시청의 홈페이지에서 신청받는다고 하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이어서 비교과 소식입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일 대일 컨설턴트 상담을 진행합니다. 취업이나 면접, 진로 방향에 대해 막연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한번 신청해보시면 어떨까요? 상담 예약은 칠 일 전 오픈되고 처음 상담 시 진로 적성 검사를 실시하니 이 점 참고하셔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전시 관람 후 후기 우수 작성자에게 활동비를 지원하는 아주대와 함께하는 문화산책 소개드립니다. 지정된 목록의 전시를 관람하고 인스타, 블로그, 아주허브 중 하나를 선택해 인증샷과 함께 후기를 작성해주시면 되는데요. 목록 외 미술관과 박물관은 검토를 통해 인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무료 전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타 및 행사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 전형 논술 진행 스태프를 모집합니다. 이제 곧 수능이 시작되고 입시 면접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아주대에서도 논술을 시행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논술 진행 스태프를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모집은 선착순이 아니며 결과는 십일월 초중순에 개별 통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지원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아리의 밤 행사 관련 안내드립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가온마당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복면가왕 및 동아리 공연, 아나바다 부스, 푸드트럭, 타로 부스, 동아리 체험 부스, 포토 부스 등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험도 끝났겠다. 친구들과 함께 동아리의 밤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십일월 일 주차 아주대학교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시험이 끝나니 여러 축제나 즐거운 행사들이 유독 많은 것 같은 한 주입니다. 그리고 어느새 날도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일교차가 심해지는 만큼 감기도 또 유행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지독한 감기에 걸렸다가 이제 막 회복 중인데요. 제가 미리 걸렸으니 여러분들은 감기 걸리지 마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